근데 영상 하나 보여줄게.
对得起我们吗？你你退钱！
이제 뭐냐면 저번 월드컵 때 예선에서 떨어졌거든. 카타르한테 졌어. 개빡친 거지. 이게 완전 바- 지상파거든? 인터 현장 인터뷰를 딱 했는데 야이씨 환불해줘!
对得起我们吗？你你退钱！
근데 이게 방, 지상파잖아. 근데 바로 그 비속어가 들어가 버렸어.
어. 라이브라서?
<laughs> 라이브에서 들어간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 못 뺀 거야?
어, 못 뺀 거지.
라이브라서?
어, 아예 못 뺀 거지.
<laughs>
그래서 이분이 엄청 유명해졌어. 르니마라고 파마마 차오마 르니마 손 찍어하면서 르니마 이렇게 해야 돼.
그게 이제 진짜 센 욕이야.
어. <laughs> 중국 사람이랑 말싸움할 때는 무조건 목소리가 커야 돼.
<laughs>
그래야지 비빌만해. 무조건. 그리고 막 이제 엄마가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 이건 딜이 안 들어가. 엄마가 없는 거면은 진짜 없는 거니까.
아, 그건 욕이 아니야?
어, 욕이 아니야.
걔네 안- 중국에서는?
어, 엄마를 건드려야 돼. 그러니까 부모, 가족을 건드려야 돼.
아,
무조건 건드려야 돼.
그러니까 엄마 없다는 건 진짜 아, 안 계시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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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고 말아 그냥? 어,
어, 일단 패드립인데 어쨌든 그게 나온 거지. 얼마나 빡쳤으면은.
但是我们的球迷在朱雀体育场现场四万一千名的球迷，
이게 그거 아나운서가 포장을 되게 했어. 사만 명의 관중들이 마지막 일 초까지 지키고 있었는데
他们不离不弃的陪伴着国足。
우리 국대랑 같이 일 초까지 남았었다, 자리에.
退钱！对得起我们吗？你你退钱！
<laughs> 그러니까 우리 对得起 엄마가 우리 볼 자신 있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사실 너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제대로 번역을 하게 되면 어, 뉘앙스가 어.
뉘앙스가 약간 그런 거지. 아.
退钱！
退钱이 환불.
傻逼！
<laughs> 뒤에 이제 샤까지 나온 거야. 샤는 이제 병, 병.
쌍욕인 거지 다.
어, 다 쌍욕이야. <laughs> 두 번째 영상은 丢人现眼이 뭐냐면 쪽팔린 줄 알아라 이러는 거야. 관중석에서. 국대인데. 이것도 단체 욕설. 국대 경기야. 져가지고 끝날 때 원래 내가 응원하는 팀이 개발렸어. 그럼 빡쳐서 먼저 갈 때가 있잖아. 구십 분 안 채우고. 근데 중국 사람들은 끝까지 남아서 욕해.
아, 경기 끝나도 남아서 욕, 욕 한 방까지 하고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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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laughs> 어.
어, 약간 이런 문화랄까?
Number seven，韦世豪。
이제 이거는 이제 어 이거는 킥오프 하기 전에 선수 소개하잖아.
이제 앞
이제 웨이시하오라는 국대 칠 번이거든. 중국 국대? 중국 국대 칠 번인데 네, 에이스잖아.
칠 번이 에이스구만.
근데 웨이시하오가 약간 우레이 다음이야. 그래도 국대야 지금. 칠 번인데 일 대일 찬스 오지게 많이 말리고, 그리고 수비를 안 해. 공격수긴 한데 아예 안 뛰어. 보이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제 욕을 많이 먹는데, 이제 선수 소개를 하는데 넘버 세븐 흥민선 하면은 우리 난리 나잖아.
난리 나지, 어.
와 하면서 다 박수치고 막 그러죠. 이제 여기는 조신 이거야.
<laughs> 시작한 거야, 여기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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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소개하는데 <laughs> 그냥 이쯤까지 보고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잖아. <laughs> 어, 오케이. 아, 근데 중국 축구 팬들은 빡세다.
해탈의 경지에 지금 올랐지. 이미 이제 답이 없다는 걸 느껴져, 자기들도. 그래서 그냥 이런 거야. 왜 중국에서는 축구를 못하면은 냄새 난다 그러거든? 발냄새 난다라 그래. 초우자오 하면서 해설, 해설들도 쓰- 쓰긴 써. 근데 좀 잘 안 쓰는 표현인데, 예를 들어 중거리를 빵 찼어. 그냥 뜬, 뜬공이어가지고 날아가 버렸어. 홈런을 치- 우리는 홈런을 친다 막 이렇게 말하잖아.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발냄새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그냥 일상, 일상생활에서도 실제로 막 발냄새가 나. 그러면은 씨발 너, 너 중국 국대야? 이러는 거야. 너 국대야?
아, 한 바퀴 꼰 거네?
어, 존나 꼬아.
아,
그래서 약간 중국대를 약간 되게 비유를 많이 써. 안 좋은 거에다가. 뭐 예를 들어 뭐, 뭐 발차기 연습하는데 발차기 잘 못해. 그러면은 그것도 씨발 너 중국대야? 이런 느낌이야.
<laughs> 아, 자기들끼리?
어, 이건 드립이야.
어.
약간 밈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근데 약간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이 야오밍 알죠? 엔비에이에서 뛰었다고 지금 중국협회, 중국 농구협회 회장이거든.
아, 야오밍이?
어, 근데 최근에 승부조작이 터졌어.
아, 농구가?
중국, 중국 농구 리그에 승부조작이 터졌어.
농구리그는 그동안 엄청 깨끗했잖아.
어, 그나마 중국에서 깨끗할 수 있다는 부분, 왜냐면 되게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중국 축구도 마찬가지긴 한데 농구에 좀 더 열정적이야. 메인 종목이니까. 근데 비리가 터졌어. 그래가지고 지금 바싹 올라온 상태인데,
야오밍이 협회장인데도 그런 게 터지네.
어, 그래서 나오밍이 막 사과하고 막 그랬었어.
야오밍은 진짜 레전드인데.
어, 진짜 레전드지.
엔비에이에서도 레전드잖아.
레전, 십 레전드지.
아시아 탑쓰리 뽑으라면 무조건 일 등.
야오밍 무조건 일 등, 무조건 일 등이.
무조건 일 등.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민감한 시기에 또 약간 그런 게 생기니까 좀 빡세게 잡는 것 같아.
약간 스포츠 전반적으로 중국에서 지금 비리 같은 것들을 많이 잡나 보네.
엄청 많지. 어, 많이 많이 잡고 빨리 척결시키려고.
근데 축구가 안 잡히는 거지.
어, 안 잡히지. 너무 돈이 많이 흐르니까. 심지어 뭐 최근에는 그 헝다, 어, 거기도 투자 기업 헝다인데 헝다그룹 대가리 땄잖아, 공산당에서.
광저우 헝다? <laughs> 아, 진짜?
어,
그 저번에 대기업 부순다는 그 일- 일환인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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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돈의 흐름이 되게 약간 스포츠 쪽으로 몰리고 빠지고 몰리고 빠지고 막 이래.